따라합시다. 그래도 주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여인은 하나님이 나에게 내가 원하는 걸 주셔서 어, 하나님이 내 편이시구나, 하나님이 내가 소원하는 걸 다 들어주시는구나, 그래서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이 먼저 나에게 사랑을 주시고 응답을 주셔서 그게 고마워서 봉사하고, 그게 고마워서 헌금하고, 그게 고마워서 하나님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거절당했지만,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내가 먼저 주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대개 우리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냐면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셔서 그래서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기도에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내 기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편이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위해 헌신해요, 사람들이. 그런데 이 여인은 거꾸로 해요. 내가 하나님을 먼저 신뢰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먼저 찬양하는 거예요. 내가 먼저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지 않았을지라도. 보편적으로 우리가 갖는 신앙과 달라요. 바로 그게 하나님을 감동시켰던 거예요. 여러분, 저는 우리가 때때로 삶의 가장 어려운 순간에 우리 인생에 갈멜산이 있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정말 마음이 무너지고 인생이 힘들고 가장 여러분 막다른 골목에서 지쳐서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여러분은 그 힘든 상황을 가지고 어디를 가십니까? 여러분에게 갈멜산은 어딥니까? 호프집이십니까? 여러분에게 갈멜산이 겨우 영화관이고 여러분 사람 만나서 맛있는 거 먹는 음식점입니까? 그게 여러분의 갈멜산이라면 잠시는, 몇 시간은, 한두 시간은 내게 조그만 위로를 줄 수 있을지 몰라도 근본적 위로를 줄 수 없다는 거예요. 때때로 우리가 이 수넴 여인처럼 기가 막히고 내 인생의 문제를 내가 다룰 수 없을 만큼 절박할 때 우리에게 영적인 갈멜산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곳에 가서, 그곳에서 내 문제를 내려놓고 내 문제를 해결하는 영적인 갈멜산이 우리에게 필요한데, 그것이 여러분 예배하는 이 자리가 되길 바라고, 하나님의 성전이 되길 바라고, 여러분이 말씀 듣는 예배가 여러분에게 영적인 갈멜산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도 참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또는 가족들의 건강을 위해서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왜 특별히 하나님은 이 여인의 기도에만 응답을 하신 걸까? 모든 분들이 똑같이 지금 하나님 앞에 치유의 기도를 드리는데 왜 수넴 여인의 기도는 더 특별하게 은혜를 입은 걸까?
여기서 중요한 거, 요 사소한 차이예요. 원망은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라. 여러분은 마음이 아프고 힘들고 원망스러운 생각이 들면 누구에게 하소연하고 누구에게 원망하십니까? 사람 붙들고 세상을 붙들고 그렇게 했다면 이 시간 여러분 수넴 여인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상처, 우리의 아픔, 우리의 원망을 더 이상 사람과 세상에게 가져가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나가 그 믿음의 고백을 드릴 때 원망도 기도가 되는 거예요. 원망이 변하여 은총이 되는 거예요. 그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마음속에 찾아오는 슬픔의 감정, 때때로 솔직히 누군가가 미워요. 그 미움의 감정까지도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감정이기 때문에, 희노애락이라는 감정이기 때문에 그 감정이 오면 그 감정을 담으세요. 다만 그걸 더 이상 사람에게, 세상에게 내놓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 원망을, 그 아픔을 눈물로 내어놓을 때 그것이 위대한 기도가 되는 거예요.